사실은 그런 면도 있습니다. 한 300명밖에 안 보니까 말 편하게 해도 되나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KDI 대학원의 이진수 교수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MBC 손에 잡히는 경제 명진행자죠. 이진우 기자가 오늘 함께했습니다. 박수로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영광입니다.
네, 이 3프로TV의 아주 경쟁 채널이라고 해서 도대체 뭔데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보니까 많이 바뀌셔야 되겠네요.
네. 어떤 면에서?
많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 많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뭘?
오늘 이제 미국 주택 가격 상승.
미국 주택?
예, 근데 뭐 미국 주택 가격만 상승한 <laughs>
지금 우리나라 집값이 난린데 지금 미국 주택 할 지금 여유가 있어요?
예, 미국 예를 통해서 우리를 이제 되돌아보는 뭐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고, 또 우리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또 여러 가지 경제가 정치하고 연결돼 있어서 불필요한 오해도 있을 수 있어서 일단은 외국의 사례를 타산지석으로 삼는 게 이제 우리의 그 좀 방송의 목.
좀 피해가겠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알겠어요. 미국 집값도 많이 올랐던데 진짜.
엄청 올랐습니다.
엄청 올랐던데.
이게 정말 기사는 일단 미국 주택 가격이 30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하다. 파이낸셜타임즈. 미국의 과열된 주택시장을 계속 지원할 필요가 있을까? 이코노미스트 기사. 그리고 주택시장 활황에 누가 뒤처질 것인가? 뉴욕타임스 기사. 그리고 주택시장에 보다 많은 주택이 공급됨에 따라서 그 과열이 다소 진정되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만의 현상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전년 대비 주택가격 상승이 스웨덴이 1위, 덴마크가 2위, 러시아가 3위, 미국이 4위, 한국이 당당히 5위에 랭크됐습니다.
아, 작년 기준으로요?
예. 특히 이제 미국 주택 가격 상승이 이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도 큰 것 같은데.
올해 4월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주택 지수가 미국에서 14.6%가 상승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S&P 케이스 쉴러 주택가격 지수라는 건데요. 이 지수가 1987년부터 발표가 됐는데 14.6%라는 것은 그 발표를 시작한 이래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집값 상승이 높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5월의 경우에 있어서 주택 매매 가격의 중간값이 전년보다 24% 상승해서 한 채당 35만 달러를 초과하는 그런 지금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최근 배경을 보면은 코로나로 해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주택에 대한 어떤 수요가 증가한 부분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주택 대출 금리가 워낙 낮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또 수요를 증가시킨 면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사를 하는데 이제 오히려 불편하고 이러니까 그런 그 기존 주택의 공급은 감소를 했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측면이 이제 전체적인 그 주택 가격의 상승을 불러일으켰고, 또한 신규 주택을 봤을 때는 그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가 그 다음에 건설 노동자 확보가 어렵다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그 수요를 못 따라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중앙은행이 주택 대출 관련 채권을 이제 매입해서 이제 주택 대출 금리를 낮게 유지하고 있는데 이런 게 이제 뭐 바람직하냐 이런 논란이 제기되고 있잖아요, 그죠?
미국 그 중앙은행이 최근에는 이제 월 1,200억 달러씩을 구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800억 달러가 그 미 정부채가 되겠고요. 국채가 되겠고요. 400억 달러가 이제 주택 대출 관련 채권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주택 대출 채권을 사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얘기니까 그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채권의 그 금리가 이제 떨어지는, 대출 금리가 낮은 것이 수요를 이제 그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집값 상승을 초래하는 것이라면 과연 그렇게 계속 해야 되느냐. 기존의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의 그 자산 가치는 올라가고 그렇지 못한 분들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자산 불평등이 심화되는데 과연 중앙은행이 계속 이래야 되느냐는 그런 문제 제기가 되겠죠. 여전히 주택 가격은 계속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 6월에 들어서도 상승을 해서 지금 주택 그 매매 가격 중간값이 38만 달러를 초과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아직은 주택시장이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미국도 답이 없죠. 미국도. 근데 이제 우리나라와 미국 혹은 다른 나라와의 차이는 참 신기한 게 다른 나라들도 집값이 많이 올라요. 근데 다른 나라 뉴스들을 보면 야, 집값이 오르는데 이거 어떡하지? 에 대해서 공급을 어떻게 늘릴 것인지 그 고민을 해요.
그렇죠.
공통적으로.
그렇죠.
주택 가격이 오르는데 야, 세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 이런 고민을 하는 방향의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를 제외하면. 그 집값이 오른다고 해서 세금 제도가 바뀌는 나라가 없다고요. 집값이 오르면 왜 이렇게 집이 갑자기 모자라? 얼른 빨리 지어야지 뭐해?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집 짓는데 뭐가 좀 불편해? 이걸 들여다보는데 우리나라는 누가 도대체 사는 거야? <laughs> 사지 말라니까 왜 자꾸 사는 거야? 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 접근에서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자본주의적인 사고가 아니죠, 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시장은 아니면 아예 다 사회지를 하든가. 아예 처음부터 주택도 정부가 공급하고 다 한 채씩만 가지고 있으면 딱 가족수에 따라서 평수를 정해주고 알아서 딱 지역도 정해주고 뭐 필요한 곳은 추첨을 하든가 이렇게 하든가 대부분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로 돌리면서 뭔가 문제가 생길 때는 사회주의적 방식으로 풀려고 하면 잘 안 풀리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꼬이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지금 미국에서도 뉴스를 보니까 고가 주택에 대해서는 매도세가 좀 늘어나고 있다.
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집값이 이렇게 올랐으면 팔고 싶겠죠, 당연히.
그렇죠.
집값이 올랐을 때는 이제 우리나라는 못 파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집값이 올랐는데 집이 한 채인 사람이 집을 팔면 그분들은 이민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또 다른 집을 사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나라는 집값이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막 20억 육박한단 말입니다. 20억짜리 집을 팔면 세금을 얼마를 내야 되냐면 9억까지는 세금을 안 매기는데 9억 이상에 대해서는 세금을 매겨요.
음,
20억짜리 집이 3, 4년 전만 해도 10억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분이 한 5억쯤에 샀다고 가정하면 20억짜리 집을 지금 팔면 차액이 15억인 거예요. 그러니 세금이 한 5억쯤 된다고요. 1가구 1주택이라도. 근데 20억짜리 집을 파는 사람이 이사를 가면 20억짜리 집 비슷한 집으로는 가고 싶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사람이. 망하지 않는 한 집을 다운그레이드 시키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근데 20억짜리 집을 파는 순간 5억을 세금 내고 나면 내 수중에는 15억밖에 안 남는다고요.
음, 음,
20억짜리 집을 팔았는데 팔고 나면 나는 그 다음 집은 15억짜리를 사야 되면 소나타 팔고 나서 차 살려고 하는데 아반떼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소나타 팔겠어요? 똑같은 상황에서 미국에서는 미국도 올라간 집값에 대해서는 당연히 양도소득세를 물립니다.
음, 음,
특히 1가구 1주택이라고 해도 우리보다 더 무겁게 물립니다. 빼주는 게 차액에서 빼주는 게 뭐 한 30만 불, 40만 불밖에 안 돼요. 자기가 머무르던 집이라도.
음,
그러니까 5억에 산 집이 20억이 됐어? 어휴, 좋긴 하겠는데 세금 좀 내셔야 되겠네. 그러니까 미국의 상황이에요. 훨씬 더 많이 내요.
음,
그러나 미국은 1가구 1주택이 내 집 팔고 다른 집을 살려고 할 때는 세금을 당장은 안 받아요.
음,
나중에 너 죽을 때쯤 받을 거야.
음,
그러니 20억짜리 집을 팔면 20억을 생기고 이건 세금 안 내고 기다리고 있다가 물론 국세청이 수첩에는 적어 놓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20억이 그대로 있으니까 20억짜리 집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수 있고 쉽게.
팔 수 있고.
음,
그러니까 A주에 살다가 B주에 가서 살아야 되는 사람은 A주 집을 팔고 B주에 가서 비슷한 집을 살 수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 상황이라면 나는 직장 발령이 B주로 났는데 A주 집을 못 팔아요.
그렇죠.
팔고 나면 다운그레이드해서 가야 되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특히 더 매물 안 나오는 부분도 생기죠.
네. 전세값은 더 오르고 말이죠.
특히 이제 부동산과 관련한 세법은 미국 거 많이 좀 배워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실제로도. 사실은 그런 면도 있습니다. 한 300명밖에 안 보니까 말 편하게 해도 되나요? <laughs> 오늘도 보면 미국과 관련한, 미국의 주택가격과 관련한 뉴스들 보잖아요. 여기에서 정부를 욕하는 뉴스가 없습니다.
네.
정부도 별 대책 없이 야, 공급 어떻게 좀 늘려봐 하는 거고, 사회의 사고방식이 집값이 오른다고 하는 건 아, 주가가 오르거나 유가가 오르거나 금리가 오르거나 환율이 오르는 거와 유사한 것 중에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집값만 가면 이건 다 갑자기 야, 대통령은 뭐 하는 거야 부터 나오고 <laughs> 그러면 대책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자산 가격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대책을 어떻게 만들어요? 대책은 못 만드는데 대책 못 만들면 지지율이 떨어지는 묘한 구조에서는 집값을 잡거나 아니면 집값을 못 잡겠으면 집값 오르는 게 쟤들 탓이라고 한 걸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뭔가 이제 설명할 거가 없잖아요. 그럼 누구 탓이겠습니까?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다주택자 탓이야 라고 프레임을 만들어서 일단 정부 탓은 아닌 걸로 이제 이렇게 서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구조가 된 거죠. 그걸 보고 야, 정부가 왜 그래? 라고 잘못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국민들은 많은 면에서는 선진국이고 이성적인 데 비해서 이 집값 문제만 터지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다른 식으로 논리적으로 생각도 하고 왼쪽 정부든 오른쪽 <laughs> 정부든 정부가 잘못이라고 하고 그럼 정부는 투표에 의해서 뽑히는 정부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뭐 미국도 근데 사실은 집값 올리는 요인 중에 하나는 뭐 이렇게 비싼 주택을 갖고 있고 또 이주택, 별장 이런 사람들이 더 올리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요즘 하필 별장 산 분들이 있으면 그분이 올린 건 맞죠. 그런데 5년 전에 사서 별장 갖고 있었던 사람을 왜 요즘 뭐라고 하냐는 거예요, 요즘.
그러니까요. 예. 이성적으로 경제 논리로 접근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민을 해야, 그렇게 해서 이성적으로 답을 찾아야 아, 저기서 좀 집을 더 지어야 되겠구나.
예.
아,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그러나 시간이 걸리면 또 해결은 되겠구나. 요즘 미국에서 비싼 집값은 조금 안정되기도 하고 주택 공급도 좀 늘어나고 하는 게 뭐겠어요. 집값이 올라가면 나 집 지어서 팔면 많이 남겠네 라고 생각하니까 집을 짓는 건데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필요한 곳에 집을 함부로 지금 더 지을 땅도 없고 지을 수도 없죠. 있는 집을 부셔야 짓는 상황이니까 그게 좀 쉽지는 않겠죠, 그게. 어떠세요?
마틴 울프 얘기대로 한다면은 이렇게 주택이 부족할 때는 그린벨트를 포기하는 게 맞다. 뭐 이런 기사를 썼더라고요.
마틴 울프가 영국의 파이낸셜타임즈 그 칼럼니스트가 한국의 그린벨트에 대해서 아, 영국도 그린벨트가 있나 봐요.
예, 마틴 울프. 예, 예, 예. 아니, 영국의 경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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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영국 농지가 뭐 엄청나니까요, 거기도. 예. 근데 뭐 GDP 규모로는 한 0.6%밖에 안 되는데, 농업 생산력이. 근데 굉장히 큰 규모를 갖고 있으니까,
그린벨트가 존재해야 되고 보존되어야 한다는 주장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아, 뭐 당연히 또 그래야죠.
그분들도 같이 있죠.
예.
근데 그분들은 집값 올라간다고는 뭐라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는 안 되니까.
그렇죠.
둘 다는 안 되니까, 환경을 선택했으면 집값은 좀 감안해서 그냥 고통을 좀 받고 그 대신 환경 지키는 거고, 또 반대로 <laughs> 집값 좀 잡으니 그린벨트를 좀 풀어서 좀 하자라고 하는 분들은 당분간은 왜 우리 주변에는 녹지가 이렇게 없는지 뭐 이런 이야기는 조금 좀 덜 해주시면 정부가 선택해서 하기 좋은데.
선택해야 된다.
이진수 교수님은 왜 말이 없으세요?
우리
저는 <laughs> 주택 시장이니까 각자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전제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잘못하고 있다?
아니 그런 얘기보다요. <laughs> 그 부분을 이제 고려해서 해야 된다.
잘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각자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잘하고 있다. 지금 고려하고 있죠? 아닌가요? 고려하고 있습니까?
고려하는 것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이제
<laughs>
언제까지 KDI에 계실 겁니까? 어차피 평생 직장 아니잖아요. 예?
저희는 평생 직장입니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또 한 10년 남으셨나요?
<laughs> 10년 전 남았죠.
아이, 좀 빨리, 10년 빨리 나와도 괜찮아요. 하고 싶은 얘기 하고. <laughs> 야.
이진우 기자 모시기 잘했다 정말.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이제 수급이 여러 가지 꼬인 면도 있고 한데 저는 지방도 집값이 많이 올라갑니다만 사실 그 근원은 서울 집값 때문이었어요. 서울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근데 왜 이렇게 됐는지를 가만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그 문제가 있더군요. 최근에 한 10년간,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들어선 지는 이제 4년 됐는데 그게 아니라 한 10년간 서울에서는 기존의 낡은 집을 부수고 새 집을 짓는 이런 정책이 거의 올스톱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 예전에 이명박 정부, 뭐 박근혜 정부 이 무렵에 있었던 뉴타운 하고 나서는 끝!
음.
그 이후부터는 서울의 주택 정책이 바뀌었죠.
음.
기존의 마을을 그대로 형태를 유지하고 부수고 다시 아파트 짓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고 뭐 고쳐가면서 그 산등성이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살려가면서 살자는 쪽으로 주택 정책이 바뀌었어요. 시장 바뀌면서, 박원순 시장 바뀌면서. 그러다 보니 낡은 집들은 그냥 벽화칠하고 아니면 다시 이렇게 하고 하는 쪽으로만 바뀌다 보니까 한 10년 그냥 흘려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 생각하면 이것 때문에 아파트 못 지었던 건데, 그럼 그 당시에 그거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박원순 시장님은 그냥 본인 마음대로 <laughs> 그렇게 결정해서 할 게 아니라, 자, 우리 지금부터는 아파트 다시 때려붙고 하는 거 안 짓습니다.
음.
장점은 우리 마을의 옛 모습이 그냥 정취가 그대로 살아나고요. 다양한 형태의 주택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아파트만 자꾸 원하시면 아파트값 날아가 버립니다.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 얘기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야, 이제부터는 그 새 아파트 짓지 마. 저게, 아유, 저 아파트가 저게 사람 살만한 곳이니? 라고 해버리면 그 정책의 결과가 10년 후에는 당장 아파트 부족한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면 당장 이제 못 짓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미국도 아마 그런 뭔가 구조적인 공급의 뭔가 미스 내지는 공급의 약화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예. 그렇고 우리도.
미국은 왜 그랬어요, 이진수 교수님?
아, 네. <laughs> 이제 미국에도 구조적인 요인이 있는데요.
미국 얘기는 좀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거긴 괜찮죠?
뭐 한국도 괜찮습니다. <laughs> 가능하네. <laughs> 그 2000년대 이후에 이제 그 가격이 상승을 했다가 이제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주택 공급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언제부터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보고서가 그 미국 부동산협회에서 보고서가 나온 게 있는데요. 이제 1968년부터 2000년 기간 중에는 그 신규 주택이 매년 150만 채, 2001년부터 20년 기간 중에는 122만 5천 채가 공급이 돼가지고 그 차이가 20년 동안, 과거 20년 동안에 그 이전의 20년에 비해서는 550만 채가 이제 덜 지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규 주택의 그 공급이 한 680만 채가 부족한 것으로 추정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 요인이 있다는 것이죠.
음. 음. 세금을 걷어들이긴 해야 되지만 좀 유연하게 주택 공급이 지금처럼 이렇게 뭐 비정상적인 경우에는 세금에 대해 유연한 사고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필요할 거예요. 혹시 이거는 미국에서도 많이 보죠? 이 사회 지도층이나 뭐 정책. <laughs> 미국의 정책 당국자들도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부동산이라는 건요. 이게 수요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야, 가구가 100가구가 있다고 쳐.
음.
한 마을에. 그럼 집은 100채만 있으면 되지.
음.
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의 상식이거나 정책가의 상식이죠.
음.
근데 가구라고 하는 걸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빠, 엄마, 아들, 아들, 딸 뭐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한 가구잖아요. 이분들은 집이 몇 채가 필요할까라고 하면 한 채면 되지?
음. 음.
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정책가의 생각, 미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음. 음. 음.
그런데 그 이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최소 한 채가 필요할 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빠, 엄마, 아들, 아들, 딸일 때 아들, 아들, 딸이 20살에 가까워진 아들, 아들, 딸이면 당장이라도 집 나가고 싶어 할 겁니다. 정말. 그 본능이니까.
건강하지도 않은 거죠. 40까지 부모랑 사는 게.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못 나가거나 안 나가는 이유는 그냥 월세가 없어서라든가 소득의 문제거나 아니면 아유 집세를 좀 아껴서 다른 걸 사지 이거의 문제지 수요가 없는 게 아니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아빠 엄마도 사실은 서로 다른 집에서 살고 싶어요.
그렇죠.
인정하시죠?
아, 저는 아닙니다.
아이 뭐 그렇죠 그랬잖아 좀 전에.
예. 아니, 저 이렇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 교수님은? 집에서 계속 지난 30년간 살아오신 그분과 앞으로도 계속 집이 한 채 더 있더라도 그 집은 비워놓고 두 분이 같이 사시기를 원합니까?
네, 네. 네. 그건 뭐 그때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렇죠. 얼마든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라는 거예요.
있으면.
의외다.
집에 차가 하나만 있으면 되지 왜 두 개나 필요해? 두 개 안 필요합니까? 그래서 집이라고 하는 수요가 가구 수와 거의 일치할 것이다 라고 자칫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오류가 생겨요.
음,
특히 이것처럼 소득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유동성이 늘어나거나 해서 수요가 번지기 시작할 때 못 따라갑니다.
음,
미국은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요즘 갑자기 낡은 아파트들이 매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아파트의 고령화 현상인데 그 이유는 30년 전, 20년 전에 아파트를 굉장히 그 해에 집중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런 일인 겁니다.
음, 음,
살아보시면 알겠지만 아파트에 한 집에 이렇게 살다가 처음 10년은 괜찮고 뭐 그 다음 5년도 문제가 있는데 슬슬 이제 예민하신 분들부터 아 이거 못 살겠는데?
음,
라는 생각을 점점 하기 시작하고 내가 살긴 살지만 가능하면 빨리 다른 집으로 이사 가고 싶은 마치 이게 이제 남편 같은 거죠. 처음 10년은 뭐 데리고 있을만해. 그 다음부터는 하지만 그냥 참을만해. 그러나 어떤 임계점이 지나고 나면 아우 같이는 살지만 이제 웬만하면 정말 바꿔버리고 싶은 그런 때가 집중적으로 오잖아요. 그게 30살에도 오고 40살에도 오지 않습니다. 대개는 그런 연령대가 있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갑자기 주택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도 도대체 집들이 몇 살쯤 먹고 있는 거야 라는 걸 항상 봐야 돼요. 우리나라 집이 몇 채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의 가중평균 나이가 얼마나 되느냐까지 같이 고민을 해서 야, 이거 5년 후에는 사람들이 다 이 집들 다 싫어하겠는데?
그렇죠.
라고 생각하면 지금부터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열심히 어떤 식으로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집권하신 분들, 정치하신 분들한테 맡겨놓을 게 아니라 사실은 막 카이스트, 포항공대 이런 데 맡겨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사실은 그걸 뭐 이렇게 정치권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뭔가 일이 터지고 나면 항상 문제의 시발점은 그보다 5년 전, 10년 전에 이미 싹 트고 있었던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돌이켜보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집값이 오르기 시작하니까 집 가진 분들 조심하세요.
네.
4월 달까지 팔지 않으면 진짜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봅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을 했는데 실제로는 그 씨앗이 그보다 그 더 5년 전부터 쌓여온 거라고요.
그렇죠.
그거를 내가 맞붙어서 해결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네. 뭐 정부도 그 원인을 그렇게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필요 이상의 그 할 수 없는 일에 대해 총대를 맬 필요도 없고 원인이 뭔지를 좀 이성적으로 좀 살펴봐서 대비를 해야 되겠죠. 민간 영역에서 특히.
이진수 교수님이 계속 끄덕거리는 걸 봐서 매우 동의한다. <laughs>
<laughs> 아, 좋은 말씀입니다. <laughs>
예.
오늘 KDI가 얼마나 좋은 직장인지를 <laughs> 간접적으로 야, 옆에서 이렇게 후배가 깔짝깔짝 이러고 있으면 한마디 하고 싶을 텐데 그래도 월요일 날 출근을 하셔야 되니까.
아까 이진우 기자께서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점들을 잘 고려해서 정부에서 이렇게 잘 대처를 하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튼 원인을 좀 합리적인 원인을 찾는데 좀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오늘 또 얘기 나누면서 들었습니다.
파보세는 왜 안 되냐면요. 멤버들의 직장이 너무 좋아. 무슨 말을 못하네, 이 형들이. MBC 몇 년 남으셨어요, 형님?
아니 뭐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찍어야 되는 거라고요. 3프로TV는 정말 매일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찍습니다.
근데 우리 이진우 기자는 사실은 우리보다도 가진 게 더 많은 분인데 정말 이렇게 또 용기를 갖고 있는 모습이 참, 예, 예, 예.
야, 오늘 뭐 감독님 편집도 많이 하셔야 되고 참. 근데 정말 고민거리 하나는 있어요. 이건 이진수 교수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우리나라가 집값 오르는 거하고 이제 외국도 많이 올랐다고 하잖아요. 근데 집값이 오르면서 가계 부채가 얼마나 늘었나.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들보다 가계 부채가 많이 늘어나면서 올랐어요. 집값이 더 많이 오른 나라들도 있으나 그런 나라도 들어오다 보면 가계부채 별로 안 늘었는데 하는 나라들도 꽤 있는데, 집을 산다는 건 당연히 부채를 끌어안고 사야지 라는 생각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나라별로 보니까 좀 다르더군요. 그래서 그 원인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 왜 그럴까? 그건 한국은행도 사실은 정확한 그 판단은 못하고 있어요. 그런 현상에 대해서 캐치만 하고 있을 뿐이지 아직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진수 교수님은 알고 계시죠?
<laughs> 글쎄요, 이거 좋은 지적이신데, 글쎄요, 왜 그럴까요? 중요한 얘기도 잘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몇 가지 추정은 들어요.
네.
지금부터 한 얘기는 틀릴 수도 있어요. 추정이니까. 요즘 집이 사고 팔리는 과정에서 보면 집을 새로 사는 분들은 젊은 분들입니다. 많아봐야 40대 초반에서 주로 집들을 사고 있어요, 요즘에. 그럼 어떤 사람들의 집을 파느냐? 30, 40대가 집을 팔겠어요, 그들에게? 그들에게 집을 파는 분들은 대개는 나이 많은 분들이 아닐까라고 추측하고 있어요. 그러면 나이가 많은 분들은 갖고 있던 집에서의 부채가 별로 없습니다. 이분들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집 그냥 부채 갚기도 갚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의외로 몇 년 전에 어떤 아파트 전체를 등기부등본 다 띄어서 LTV를 봤더니 규제 LTV는 한 40, 50%까지 이상은 빌려주지 말란데 실제로 보면 10%도 안 되는, 대출 하나도 없이 집 갖고 있는 분들도 꽤 되고, 대출이 있다 하더라도 10억짜리 집인데 뭐 대출 한 1억 남짓, 대체는 이 정도 있는 분들이 집을 팔면서 30, 40대가 30대 초반부터가 집을 이제 그 집을 넘겨받으니까 그들은 지금 15억짜리 집 사면서 거의 뭐 부채를 대부분 끌어들이잖아요.
음,
LTV는 7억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 신용대출 남자 거 2억, 아내 거 2억 집어넣고 해서 거의 한 10억 넘게 부채를 끌어들여서 그 집을 사고 있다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집 거래가 딱 일어나는 순간 사는 분에게는 집 부채가 한 10억쯤 생기는데 파는 분이 집을 팔면서 부채를 감소시키는 거는 기존 대출이 1억밖에 없으니까 1, 2억만 감소되는 거예요.
음,
오늘 드린 말씀 중에 이 대목이 제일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다른 나라는 부채가 8억 있던 사람이 부채 10억 쥐고 있는 사람들한테 집을 파니까 새롭게 생기는 부채는 10억이고 그 대신 이 집을 사고 팔면서 꺼지는 부채는 8억이니까 요 거래 있을 때마다 2억 정도가 부채가 늘어나길 뿐인데 우리나라의 집거래는 부채가 2억밖에 안 되는 분이 부채 10억을 끌어들여서 사는 사람들과 서로 거래를 하니 한 건의 거래가 일어나더라도 실제로 늘어나는 부채는 8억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같은 건의 거래가 일어나도 우리나라는 부채가 쑥쑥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음,
다만 그게 사실이라면 이제 이진수 교수님도 뭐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는 괜찮은 거래다, 이게.
음,
즉 부채를 진 쪽이 그래도 앞으로 현금 흐름이 꾸준히 있을 수 있는 30대고 부채를 떨어서 집을 판 쪽이 앞으로는 현금 흐름이 없을 수밖에 없는 노인층이라면 요 거래는 사실은 바람직한 거래일 수는 있겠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나라는 대출 규제가 조변석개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되는 대출은 되고 안 되는 대출은 안 되고.
음,
그러니 불을 켜고 대출을 일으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최근 3년 동안에는 지난달까지 되던 대출이 이번 달에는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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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출 규제가 갑자기 생겨서. 그런 걸 몇 번 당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점심시간이다 밥을 줬는데 밥이 오다가 갑자기 안 오는 이런 일을 몇 번 당하고 나면 오후 3시나 저녁 7시에도 막 밥 찾으러 여기 다 다니지 않겠어요?
그렇죠.
즉 부채가 필요하지 않더라도 끌어들일 수 있으면 무조건 다 받아둔다.
네, 일단.
일단은 이자가 나가는 게 좀 아깝긴 하지만 신용대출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남편 여보 빨리 받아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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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막 들어오는 부채들도 꽤 있는 것 같다, 그게.
음,
그러니 좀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정도?
음. 아, 지금 현재로서는 그 가계부채를 늘려서라도 주택을 산 사람들은 오히려 위너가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제 loser가 된 상황이라서 또 미국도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 중산층이 집값이 왕창 올라서 오히려 최상위 계층과의 격차를 좁혔다.
음,
그런 의미에서 좀 평등해졌고 그 이하는 이제 더 불평등해지고 뭐 이런 어디에 선을 긋냐에 따라서 더 다각도로 입체적으로 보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좀 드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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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새 얘기해도 뭐 모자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 마치고.
음. 그만 파세.
<laughs>